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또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게 이른바 이제 그 공천 개입 문제에 대해서도 이번에 대통령께서 얘기를 했는데, 아, 일단 명태균은 경선 초기에 도움을 준 한 사람이다. 경선 뒷부분에 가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고 전화번호도 지웠다. 이렇게 해서 일단 두 그 명태균에 대한 그 연결고리는 끊으려고 하셨고, 아, 그러면서 이제 그 김영선 해줘라라고 하는 그 발언, 그 녹취록이 이제 공개돼서 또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했던 얘기가 아, 고삼, 고삼 입시생 이상으로 바빴던 시기다. 당의 공천에 관심을 가질 수 없었고 누구를 공천 주라 이런 얘기는 해본 적이 없다. 정말 당선인 시절에는 공천 문제를 가지고 논의를 할 정도로 시간적 여유가 없었고 공천관리위원장이 윤상현 의원이라는 사실도 몰랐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하셨는데, 어,
저는 이거 팩트라고 봐요. 예, 윤 대통령 말씀 맞, 맞을 겁니다.
네네.
저는 이거는 어, 그러시다고 인정을 해요. 그럼 이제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냐?
음, 그만큼 바빴고, 음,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아, 명태균 같은 사람한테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해요? 이거잖아요, 지금.
아, 공개된 녹취록.
그 얘기를 안 하신 거예요.
음,
명태균하고 만남부터 어, 정치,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 준비가 잘 안 된 상태에서 명태균 사람 어떻게 소개를 받아서 교류를 했었는데 잘못됐다.
음, 음, 네네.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그 당시에 얘기한 것은 굉장히 국민적으로 어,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고 불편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있다.
음,
여기에 대해서는 어, 사과를 한다.
어.
이 정도만 말씀하셔서 끝나는 얘기입니다.
아, 충분히 그렇게만 얘기했어도 국민적인 그게 좀 있었을 텐데, 근데 명태균 관련된 질문이 나올 거라는 걸 대통령께서 모르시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왜 맨 마지막에 구체적으로 사과하신다는 그, 그, 그러면 뭘 사과하는 거냐, 그거를 말씀해 주셔서 하니까 답이 잘 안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은 오늘 그래 내가 야 억울한 거 많으니까 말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어.
기자 오세요. 다 물어봐.
어.
이 정도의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아, 국민들한테 뭔가를 이렇게 하기보다도 나 일단 억울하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소상히 얘기하겠다. 이 정도로.
그러니까 주어가, 주어가 용산이잖아요.
음.
주어가 자꾸만 내가 이렇게 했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는 바빴고 나는 고삼 수험생처럼 당선인 시절을 보냈고 어, 근데 내가 뭐 공천에 신경 쓸 그런 거 없었고 근데 역으로 이제 생각해 보면 국민들께서 이렇게 받아들였을 수 있으니 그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가 생각한다.
그렇죠. 음. 어. 음. 음. 아.
이렇게 하셨어야 오늘 이게 진짜 국정에 대한 국민 여론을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 됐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어. 아. 대변인님께서 이번에 진짜 좀 국회에 들어가셨어야 좀 이런 얘기들을, 어, 그래도 좀 이런 얘기가 참 이거 충언 아닙니까, 정말로.
아니 제가 국회 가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제가 국회 가서 이걸 어떻게 해요.
대통령을 위한 충언인데 이런 얘기가 지금 대통령 귀에 들어가기보다는 아부하고 뭐 십상시 같은 그런 얘기들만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
그러니까 제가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정말 윤 대통령을 위하고 윤 대통령 성공을 바라는 사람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네.
그냥 윤 대통령의 윤 대통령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권한과 어, 그러한 위세에 엎여서 가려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음. 네. 아.
저는 윤 대통령 민간인 시절부터 어쨌든 모셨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저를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어요.
네.
저는 그래도 그게 있기 때문에 의리 지키는 겁니다.
어. 어.
이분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이? 예, 이분이 잘 되도록 어떤 식으로도 끌고 가고 뭐 좀 그래도 제가 그래서 쉴드를 친다고 표현을 하지만 방어도 하고 아 오해하시는 거에서 제가 욕을 먹더라도 하다 하, 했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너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제 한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죠. 예. 네. 어. 네네.
근데 잘 보시면 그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이 뭘 가지고 얘기하냐를 보면 방금 전에 그거예요.
어.
윤 대통령 지금 현직 대통령이니까 거, 그것만 보는 겁니다.
어.
그것만.
아.
그것만 보면서 너 왜 이렇게 삐딱하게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윤 대통령을 끝까지 정말로 보호하고 하려면 제일 뭐가 중요해요?
음. 음.
정권 재창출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정권 재창출 안 하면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정말 진짜 뭐 방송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좀 너무 비상식적이고 사리에 맞지 않은 얘기를 하는 분들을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다 약간 좀 그런 비슷한 맥락이 있으신 것 같아요.
무시무시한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 아닙니까?
진짜 그렇죠. 정말 지금 윤희석 대변인님이 하시는 얘기가 이게 무슨 뭐 한동훈 친한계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한동훈 대표가 하는 얘기가 그냥 국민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 얘기에 저희가 동조를 하는 것이지 한동훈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따라가면 정치 못해요.
음. 그럼요.
그런 거 아닙니까? 옛날처럼 왕이 돼서 옛날에 뭐 청나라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요.
음.
막 왕자가 열여섯 명이 있는데 <laughs> 어, 뭐 일곱 번째 왕자 붙어가지고 왕이 되면 쭉 가니까 그럴 수도 있어.
음. 네. 그렇죠.
거기는 사람에 충성해야 돼.
그렇죠.
근데 우리 지금 청나라입니까 여기가?
아, 그렇죠.
아니잖아요. 우리는 명분에 명분에 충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럼요. 명분과 저희가 이념에 저희는 충실한 거죠.
그렇죠.
예, 사람에 충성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을 지지한다 이게 아니고 무슨 뭐 저희가 뭐 한동훈 뭐 플래카드를 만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한동훈 대표가 하는 얘기가 국민을 지금 대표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하는 건데 참 저는 그 대통령 이 저 이번에 그것도 그렇고 최근에 보면서 아쉬운 부분이 국민들뿐만 아니라 당원들의 목소리도 안 들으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잠깐.
음. 그렇습니다. 네.
참 뭐 네. 하여튼 윤 대통령이 오늘 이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말씀하셨으니까 뭐 어느 정도 보신 분들은 판단을 하셨을 거고, 음, 하여튼 감정을 앞세우면 이 보는 저희 입장에서 그럼 이재명만 좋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이재명은 또 아주 차분하게 오늘 반응하잖아요. 느긋해진 거예요.
그러니깐요.
이제 기분 너무 좋아진 거예요, 이재명은.
하.
바로 내일 모레 이제 장외 집회하고 아마 그때까지 한동훈 대표의 반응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음.
지난주하고 똑같아요.
어.
그러면 또 다음 월요일 최고위원회 정도 돼야 한동훈 대표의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겠죠.
네네.
오늘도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오늘은 당연히 안 나오죠. 윤 대통령 열 시에 시작인데 아홉 시 어, 최고위원회 모두 발언에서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 얘기만 한 거예요, 오늘은.
음. 그렇죠.
네.
하, 깊은 한숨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어, 지금 뭐 보니까 보수 쪽의 패널분들이 오늘 또 방송 취소하는 경우도 있다 뭐 이런 <laughs> 기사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럴수록 나가야 돼요. 방송 빠지면요.
네, 네,
<laughs> 제가 요새 방송 일주일에 열 몇 개 되는데 나가야 됩니다. 나가서 이, 이런 얘기 자꾸 해야 돼요.
네.
음.
맞습니다. 정말 충언에 지금 입각한 그 얘기를 정말 많은 분들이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명태균과 관련된 논란 중에 여론조사 문제도 아, 대통령의 얘기가 명태균 씨한테 무슨 여론조사를 해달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다.
음.
여론조사 조작할 이유도 없고 인생을 살면서 그런 짓을 해본 적이 없다. 이거는 뭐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명태균 이상한 사람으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네. 음.
아니 내부에서 보고용으로 만든 여론조사를 왜 조작을 해요?
그렇죠.
잘 보려고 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음.
그걸 받아들이는 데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음.
민주당 주장처럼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민주당은 더 바보가 되는 거예요.
음.
저런 사람한테 휘둘려서 어우 야 했는데 그런 데한테도 진 거예요, 민주당은.
아.
역으로 보면 <laughs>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명태균한테 진 거예요, 그러면.
<laughs>
그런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참 진짜 이번에 그래서 명태균과 관련된 얘기 중에 또 관심 포인트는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두 사람의 이제 소통의 문제였는데, 아, 대통령실에서는 일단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두 사람의 소통이 있다라는 거를 밝힌 적은 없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일단 소통이 있기는 있었고, 아, 근데 일상적인 거 몇 번에 불과했다라고 이제 대통령께서 얘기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얘기는 대통령에 당선되고 취임하면 그 전하고는 소통 방식이 좀 달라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이제 김건희 여사한테 얘기를 하니까 김건희 여사도 많이 줄인 것 같아 아, 몇 차례 정도 문자나 이런 거를 했다고는 대통령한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당선되고 난 뒤에도 소통을 좀 하기는 하신 것 같아요.
음.
김건희 여사랑 명태균 두 사람이.
음.
그러면서 아, 이 자리에서 공개하기는 좀 그런데 일상적인 것들이 많았고 몇 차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일단 대통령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 가지고 외교 활동까지도 전부 다 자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있었는데 일단 대통령의 오늘 말씀은 외교 활동은 한다. 그러니까 외교 활동을 제외하고 대외 활동을 중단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요 얘기하시면서 했던 얘기가 이미 예전부터 이렇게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어, 지금까지 저희가 봤던 김건희 여사의 그런 활동이 계속해가지고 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뜻으로도 또 되는 거 아닙니까?
아마 순방 가시거나 어, 해외 정상이 부부 동반으로 우리나라 오시고 그래서 이제 환영하고 하는 요런 의식을 제외한 활동에는 아마 안 나오실 걸로 보여요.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그 공식적인 그냥 외교 활동 정도로만 하시고 다른 어떤 활동은 좀 줄이는 형태로 그렇게 이제 될 것 같단 말씀이시고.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며칠 있으면 또 외국 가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근데 <laughs> 그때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 말씀대로라면 동반하시겠다는 뜻으로 들려요.
음. 네. 그러니깐요. 근데 지금 타이밍은 한번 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게 헛웃음만 나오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지 이게.
네네. <laughs> 아 근데 조금만 정치적으로 그래도 판단해 보면은 아 그래 외교 활동 앞으로 하긴 해야 되는데 이번 거는 좀 그래도 한 박자 쉬고 가는 게 좋지 않나.
그게 이제 웬만한 사람들의 생각인데.
네. 네.
글쎄 뭐.
<laughs>
<laughs>
네. 아 이번에는 안 간다라고 한가요? 아 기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안 간다고.
아, 그래요? 음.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정말. 어.
채널A에서 어제 그 보도한 거 그거 아닌가요? 또 나왔나요, 새로? 새로 나온지 모르겠어요.
어. 네네.
예.
한번 이따가 또 한번 어 기사 나온 게 있으면.
예, 예. 채널A에서 어제 단독이 하나 나왔는데, 예, 그, 그때 가봐야 되겠는데.
네.
음.
근데 또 이게 오늘 말씀하신 걸로 들어봤었을 때는 갈 기세라 가지고.
글쎄.
네. <laughs>
<laughs> 참. 아이, 나.
네, 참 정말 쉽지 않습니다.